큰 건담을 가지고 싶었어요. 실제 나와 있는 더 큰 건담을 직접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상상력에서 출발을 했거든요. 2년 정도의 시간을 걸려서 일단 제작을 했고요. 건담 모델은 RX78의 2버전이고요. 초창기 나왔던 이제 뭐 퍼스트 건담이라고 흔히들 하거든요. 먼저 이제 크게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자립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균형이라든가 이 밸런스에 첫 번째는 주안점을 뒀고요. 이제 무게를 최대한 크지만 가볍게 하는데 포커스를 맞춰서 일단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거를 사실상 만들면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일이고 퇴근해서 피곤하지만 이걸 만들면서 피로감이 싹 없어졌던 것 같아요. 그런 에너지를 뿜어낼 수 있게 이 건담이 그렇게 힘을 줬던 것 같고요. 가정이 있고 직장이 있는 남편에게 허락해준 우리 와이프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. 여보 사랑해.